저 헬기 나왔으니까 여기서 존버나 하고 있어야지.
이것은 수류탄이요!
다들 내 뒤로 숨어! 다들 내 뒤로 숨어!
봉쇄죠?
다들 내 뒤로 숨어! 응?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laughs>
실장! 봉쇄죠? 실장!
자식이! 자식이! <laughs> 제가 저번 영상에 FTAC 시즈 이 무기를 사용했었는데 오늘은 또 다른 신규 무기 GS 마그나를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뭐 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꿀잼 무기더라고요. 반동 못 잡아가지고 에임이 하늘로 솟구쳐 오르는 걸 보니까 아 이거 예능용 무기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똥꼬쇼 장인 똥눈이가 이 무기를 안 써볼 수가 없겠죠. 언락 방법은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DMZ에서 무기를 회수하고 철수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는 59경 GS로 헤드샷 오퍼레이터 처치를 30회 달성하십시오 라고 나와있는데 이거 번역 왜 그래? 오퍼레이터를 헤드샷으로 30회 처치하십시오가 아닌 헤드샷 오퍼레이터 처치 30회? 역시 모던워페어 번역 하나는 끝내주네요. 일단 30회 중에 16회를 진행했는데 뭐 저 카장이 있으니까 한 판만에 끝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주무기에는 등딱지 하나 메고 보조무기에는 데저트 이글을 들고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가볼까? 어? 저번에 샀던 이 오퍼레이터랑 이벤트로 얻은 이 무기 스킨 같이 끼니까 생각보다 괜찮은데? 내 개소리 하지 않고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헤드 맞추면 one tap에 적 죽나? 기억이 안 나네. 여기가 적화장이라는 걸 깜빡했어. 샷건 개많아. 샷건 개많아. 내가 과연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집중하자 동눈아. 너 잘하는 거 있잖아. 바로 뇌스라이팅. 바로 시작하자. 아니야, 이러면 안돼. 오케이 오케이. 헤드 하나 했어. 헤드 하나 했어. 헤드 하나 했어. 헤드 하나 했어. 그러면 된 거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바로 이게 헤드라인이지. 나 생각보다 헤드 잘 맞추는데? 뭐야, 각성해버린 건가 동눈이? 와 <laughs> 뭐야 동눈아. 와 <laughs> 뭐야 동눈아. 와 뭐야 동눈아. 아니 one tap 하나로 3번 headshot을 맞추다니. 꼭 이럴 때만 aim이 좋지. 아 좋아 좋아. 하나 했으면 됐어. 한 목숨당 하나 하면 되는 거야.
Nope, nope, nope.
좋아 좋아. 한 5번만 더 죽으면 될 것 같아. 아! 오! Nice shot. 오 nice. 왜 이렇게 잘 맞춰? 뭐야, 이쯤이면 되지 않았을까? 에라이. 와, 드디어 GS 마그나를 unlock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만렙이 레벨 10이야? 이 정도면 금방 레벨업 하겠는데? 게다가 보조무기는 황금위장이 어려운 편이 아니라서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한번 사격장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호호호호, damn. 무기 살펴보기 개멋있고요. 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순간이에요. 오호호호호. 이야, 묵직한데? 근데 되게 일곱 발이 빨리 사라진다. 와, 반동 지린다. 와, 이거는 하드코어 가야겠다. 도저히 그냥 코어에서는 레벨업 할 수 없겠는데? 자, 준비됐어 GS 마그나. 오케이, 한번 하드코어로 가보자. 아, 또 보란 또 식장. 아니 하필 하드코어가 똥싸개들의 성지인 알보란 양식장이지. 아, 똥싸개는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완전 하남자답게 존버나 하겠습니다. Nice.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Nice. 그리고 이쪽에 하나 씹어 다 풀어주고.
다음 주요 거점 확인. 대기에 1분 남았다.
Nice. 또 한 명 오죠. Nice. Kill하기 너무 쉽죠? 일단 정적 키고 이동합시다. 여기는 밟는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정적을 꼭 켜줘야 돼요. 발소리가 들렸죠? 까꿍! Nice. 얘들이 똥싸게 하느라 지금 정신이 없는데?
Fast as fuck, boy.
Nice! 자식들 또 똥싸개 어딨어? Nice! 이 더러운 똥싸개 자식들.
아이씨.
자, 드디어 GS 마그나, 만렙, 그리고 황금 위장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이거 unlock하고 레벨업 하려니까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는데, 아니 부착물을 unlock하려면 이 GS 마그나 레벨을 올리는 게 아니라 단발로 사용하는 이 59경 GS를 레벨업을 해야 부착물이 열리더라고요. 아, 어쩐지 만렙이 너무 낮더라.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판은 GS 마그나를 단일로 사용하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드릴 거고, 두 번째 판은 GS 마그나를 아킴보로 사용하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내 생각에는 아킴보로 사용하는 영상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 Nice! 발소리 잘 들어. 아, 저러고 싸워주지마. 난 저걸 이길 자신이 없어. 바로 이렇게 옆치기 하면 되죠. Nice.
적 UAV 활성.
후방에서 엄호하겠다.
오! 와, 이거는 특종 때문에 살았다.
작전 지역에 적 호버제.
와, 저기다가 저걸 뿌려놓네. 하지만 이 C4 마스터 동눈이라면 이런 거 아무렇지도 않다.
이거 위험한데?
바로 헤드라인. 바로 헤드라인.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Nice! 와, 이거 상대가 못 쏴서 다행이지. 주무기를 이길 그런 총은 절대 아니거든요? 이거 완전 예능용 무기야. 하지만 상대가 동눈이라면?
오.
가자, GS 마그나 아킴보. 너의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어. 모든 사람들이 다 똥쓰레기, 똥세팅, 너를 비난하고 핍박해도 난 너를 잘 써줄게. 난 너를 잘 써줄 자신 있어. 덤벼라! 이것이 바로 GS 마그나 아킴보다.
현장에 아군 감시.
오호호! 아, 더럽게 안 맞네. 개그지 같은 총. 아, 성능 기가 막히는구만. 이거지, 이거지. Nice shot. 좋아, 좋아, 좋아. 아! 여기서 뭐 하세요? 개 많아, 개 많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절대 안 가, 절대 안 가. 이쪽으로 위로 씹고. 아, 까비! 아니, 뒤에 있는 사람이 많았어! 아, 이 운빨게!
아! Nice! GS 마그나 아킴보 드디어 해냈구나. 맨날 패배했었는데 드디어 승리를 나에게 안겨줬어. 일단 똥총을 가지고 53kill이나 하다니. 관짝으로 들어가버려.